반가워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 여자 패션 트렌드 영상입니다. 글쎄요, 올해는 옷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던데요. 좀 전반적으로 편안해진 느낌이에요. 이게 실루엣도 그렇고 컬러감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쉐입에서 나오는 아이템들이 새롭고 재밌는 것들이 있고, 한편으로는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이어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난 SS 시즌에 이어지는 것들, 바로 앞전에 FW 시즌에서 이어지는 것들까지. 저는 가장 중요한 트렌드를 큰 덩어리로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 첫 번째, 볼륨입니다. 근데 이 볼륨이 볼륨감 자체, 이 쉐입을 만들기 위해서 단단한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가볍게, 이 볼륨에 대한 얘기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세련되게, 재밌게, 더 웨어러블하게 풀어볼까, 모두 여기에 집중을 한 모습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볼륨에서 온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아요. 팬츠부터 볼게요. 발맹인데 할렘 팬츠 룩이 1번, 2번 또 연이어 사이사이 계속 나옵니다. 근데 작년에 비해서 올해는 할렘 팬츠가 조금 더 웨어러블하게, 조금 더 새로운 룩으로 많이 해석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이라면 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바지를 멋있게 마무리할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부츠. 할렘 팬츠가 좀 모던하게 변형된 스타일을 이제 보면 알투자라에서는 하이넥 스타일 아우터에 레이어링까지 하고 하의를 좀 부드럽게 마무리한 느낌? 루비통에서는 하렘 팬츠 스타일을 가장 심플하게 보여준 것 같아요. 그리고 하렘 팬츠 유행 때문에 7부 바지에서도 이런 느낌들이 몇 개는 보이더라고요. 까르뱅에서는 오, gorgeous. 바지통도 적당하고 밑에 지금 조이는 느낌도 좀 새롭고, 그리고 이제 엠포리오 알마니인데 이게 1번 착장이에요. 되게 편안한 데일리 룩으로 해석이 되죠. 그런데 사실 저는 할렘 팬츠가 국내에서는 올해도 여전히 인기 아이템으로 들어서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러나 팬츠에서 볼륨감 있는 스타일 하면 우리 커브드 팬츠 이미 많이 입고 있잖아요. Curved, tapered fit, 배럴 팬츠 이런 스타일은 런웨이에서도 몇 시즌 동안 지속적으로 보이는 아이템이에요. 이 스텔라 맥카트니에서 보여준 이 스타일이 저는 이번 시즌 될 수도 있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긴 기장의 tapered 데님에 위에 셔츠가 peplum 스타일, 자켓도 peplum 스타일. 랄프 로렌 굉장히 모던하죠. 할렘 팬츠는 좀 어려운 듯한데 이 정도 되는 곡선의 쉐입은 굉장히 웨어러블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테가 베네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심플하기도 하고 좀 드레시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근데 이제 이 tapered fit이나 볼륨감 있는 배럴 핏 스타일이 짧은 기장으로 왔을 때 셀린, 발렌시아가 이런 스타일은 실제 마켓에까지 들어오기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팬츠를 입으려면 하이힐이 기본 세팅이 돼야 되는데 그게 과연 될까? 그리고 이제 이번 시즌 팬츠에서 제가 새롭게 본 거는 바로바로 조거 팬츠입니다.
지금 이자벨 마랑이 작년에 보시크 무드의 바람을 타고 끌로에와 양대 산맥일 정도로 굉장히 핫해진 브랜드잖아요. 그리고 이제 웨지 하이탑, 베켓까지 연속적으로 인기였기 때문에 저는 이자벨 마랑의 현 시점에서의 아이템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데 조거 팬츠가 무려 4개? 5개? 꽤 많이 쏟아졌는데 다 다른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루이비통에서도 조거 팬츠 있었어요. 너무 통이 넓지 않게 여유 있는 스타일에서 아래에서 딱 모아주는 이런 스타일은 아마 지금 우리 많이 입는 sweatpants 그 다음으로 점점 비중이 늘어나지 않을까 싶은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볼륨의 꽃은 스커트인 것 같아요. 발렌시아가입니다. 피에로 파올로 피촐리가 발렌시아가 가서 첫 컬렉션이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감도 많았는데 발렌시아가가 가지고 있는 사이즈감 있죠. 그거를 그의 터치로 되게 부드럽게 볼륨으로 만들어 버린 듯한 느낌이었는데 저는 너무너무 좋게 봤거든요. 이런 벌룬 스커트라면 이런 식으로 코디하고 싶다, 이런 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풍성한 벌룬 스커트지만 이제 상의를 부하지 않게 입어서 밸런스가 굉장히 예뻐 보이는 스타일이었고, 루이비통에서도 벌룬 스커트를 어떻게 하면 좀 다양하고 예쁘고 새로운 룩으로 보일 수 있을까를 고민을 많이 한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이렇게 절개를 준다든지 기장에서 차이를 확 준다든지 아니면 러플을 달고 장식을 단다든지, 그리고 이 세 가지가 느낌이 다 다르잖아요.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이런 기장의 벌룬 스커트는 우리 지금 몇 년째 실제로 입고 있잖아요. 근데 좀 새롭게 보이는 벌룬 스커트가 바로 knee-length balloon 쪽인데 코페르니 보시면 스트링으로 딱 실루엣을 만들어 버렸죠. 뭔가 좀 슬림한 느낌에서 벌룬이 지는, 아래의 무게 중심이 아니고 이렇게 항아리 같은 느낌이었어요. 굉장히 힙하죠. 그리고 이제 MSGM에서 보여준 이런 스타일은 겹으로 들어가서 벌룬의 느낌은 있지만 이게 부피감이 크지 않고 좀 스포티한 느낌으로 푼 것 같아요. 미니 벌룬 스커트는 여전하고 코페르니에서 이렇게 좀 변형된 플리츠 같은 느낌으로 만든 스커트 팬츠 같은 벌룬이었어요. 이거 되게 새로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볼륨감을 주는 게 유행이다 보니 새로운 실루엣, 새로운 것들 계속 연구하게 되잖아요. 클로에도 이번에 전반적으로 볼륨에 정말 집중을 많이 한 모습이었어요. 2단 벌룬 스커트라든지 이렇게 draping으로 자연스러운 느낌의 볼륨을 굉장히 많이 선보였습니다. 프라다 같은 경우는 구겨진 듯한 느낌의 소재감을 이용해서 굉장히 가벼운 느낌으로 볼륨을 줘서 레이어링 스커트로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원피스가 저는 좀 새로웠는데 보테가 베네타 보면 몸선은 살아나는데 또 굉장히 편할 수도 있을 것 같은 핏도 되는데 볼륨감이 있는 굉장히 재밌는 룩으로 봤어요. 그리고 크리스찬 디오르의 이중 볼륨 MSGM입니다. 실제로 데일리라면 이런 스타일이 꽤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halter 스타일에서 전체적으로 자루처럼 몸을 감싸면서 편안한 느낌의 원피스라든지, 그리고 쉐입에서 볼륨을 주는 스타일들도 있었어요. 볼륨, 볼륨 지금 너무 강조를 많이 했는데 벌룬 스커트가 쉽지 않다 하신다면 풀 스커트도 여전히 이어져서 쭉 가는 아이템이에요.
있는 옷을 어떻게 조합해서 새롭게 입느냐를 집중을 하시면 좋은데 이번 시즌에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넘버 21 풀 스커트를 레이어링한 느낌이 굉장히 새롭게 보였고, 그리고 프라다에서도 풀 스커트의 원피스겠죠? 그리고 이제 끌로에의 풀 스커트로 미니 드레스. 하의에서 볼륨을 줬을 때는 상의는 대부분은 슬림하게 가거든요. 근데 나는 이제 상의 쪽에 볼륨을 주고 싶다면 이런 스타일들이 있어요. 짐머만의 이런 블라우스 셔츠 같은 느낌? 한때 되게 많았었는데 소매 부분에 볼륨을 다양하게 주는 스타일들이 조금씩은 나올 것 같아요. 루이비통의 이 첫 번째로 완전히 작품이잖아요. 굉장히 구조적으로 볼륨을 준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 같은 경우는 어깨선 아래로 떨궈서 볼륨을 종 모양으로 짧게 준다든지 좀 귀여워 보이고, 끌로에에서는 크롭 기장인데 몸통이랑 볼륨을 준 소매 기장이랑 똑같은 이 느낌 굉장히 새롭죠. 위에 잔뜩 볼륨을 줬을 때는 하의는 슬림하게. 발렌시아가인데 앞에서 보면 셔츠에서 이미 볼륨감이 굉장히 있죠. 그리고 소매에서 보니까 요렇게 볼륨을 잡은 모습이고, 이거는 또 다른 디테일을 활용해서 상체의 볼륨을 잡고 원피스에서 몸통의 볼륨을 잡는 다양한 느낌의 볼륨들이 존재해요 지금. 그래서 이번 시즌에 상의든 하의든 볼륨을 기억하자. 이렇게 볼륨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되게 몽실몽실하잖아요. 그런데 힘 있는 스타일도 한켠에서는 여전히 가요. 그게 바로 80년대의 테마입니다. 80년대 스타일을 제대로 보여준 생로랑, 빅 숄더라든지 아니면 뭐 big bow, X자 실루엣을 쏟아냈어요. 그리고 지금 요즘에 생로랑이 한 몇 시즌 전부터 남성 컬렉션, 여성 컬렉션 가장 바이럴이 많이 되고 가장 검색도 많이 하는 핫한 런웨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면 좋겠다. 또 80년대를 제대로 보여주는 스텔라 맥카트니. 스텔라 맥카트니 같은 경우는 일하는 멋있는 여성 그런 느낌을 많이 내잖아요. 이것도 보시면 이제 X자 실루엣의 수트, pinstripe도 있고 뭐 이런 컬러감도 되게 멋있다, 그쵸? 그리고 보테가 베네타에서는 80년대 느낌을 빅 숄더에 허리가 들어간 수트를 입고 편안하게, 그리고 이렇게 컬러를 부드럽게 3단으로 주니까 이거 굉장히 룩이 좀 새롭게 보이죠. 그래서 분명히 80년대에 좀 힘이 느껴졌다가 부드러운 컬러 조합에서 사르르 부드러운 <laughs> 그리고 셀린에서도 이렇게 컬러 콤비를 줬을 때 부드럽게 보여서 이 쉐입을 좀 새롭게 느끼게 해주는 요소가 됐던 것 같아요. 80년대 하면 빅 숄더, 뭐 X자 실루엣 이런 건 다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 시즌에 80년대의 재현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 정도는 있으면 좋겠다 하는 딱 그 아이템은 바로 peplum입니다. 제가 아까 이 스텔라 맥카트니의 팬츠 설명하면서 비슷한 룩을 보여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 peplum 스타일이 사실 쉬운 아이템은 아니거든요. 허리가 딱 들어가고 이렇게 나와서 막 이렇게 러플이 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여성스러운 아이템인데 이걸 쿨하게 풀어낸 게 스텔라 맥카트니예요. 여러분, 이게 첫 번째 룩이거든요. 모든 런웨이 첫 번째 룩은 굉장히 많은 의미를 담고 있다. 두꺼운 벨트 포인트와 이 peplum 스타일 완벽한 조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청바지랑 입었을 땐 굉장히 쿨하고 이 스타일이 아마 데일리로 우리 괜찮을 것 같다. 이 peplum 스타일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feminine한 쉐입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쿨하게 카고 팬츠랑 매칭했을 때 새롭습니다. 자, 근데 이제 아예 제대로 코르셋 같은 느낌의 아크네 스튜디오, 그리고 이제 루이비통에서 보여준 이런 스타일이 편안해 보여요. peplum인데 니트로 그냥 이렇게 쉐입을 부드럽게 짜놓은 스타일이잖아요. 이런 거 괜찮다. 그리고 디올에서는 역시 조나단 앤더슨이었어요. 이 peplum 스타일의 새로운 응용 버전. peplum을 제대로 보여주는 게 또 드리스 반노튼이었어요. 이런 스타일은 완전 정석적으로 peplum 스타일의 왕단추 있고 뒤에서 나올 건데 이 카프리 팬츠 같이 매칭한 거 보이시죠? 이 제대로예요, 이거. 그리고 뭐 사이드에서만 디테일을 살린다든지 스커트에만 약간 디테일을 붙인다든지. 그래서 이 peplum 스타일을 우리가 데일리로도 소화할 수도 있을 만한 아이템이어서 웨어러블한 것들이 좀 나올 것 같다. 기억하시면 좋을 아이템이에요. 자, 그리고 80년대 아이템 중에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카프리 팬츠예요. 근데 이 카프리 팬츠는 사실 시작은 50년대거든요. 지금까지도 사실은 막 크게 유행하는 건 아닌데 지속적으로 이어져 오고 있는 유행 중에 하나예요. 무릎 아래 정도까지 내려오면서 슬림한 느낌, 다양한 스타일이죠. 근데 특히 더로우 같은 경우는 사진까지 이렇게 찍으니까 진짜 80년대 사람 같았어요. 랄프로렌 이런 스타일이 데일리로 입을 것 같은 룩이었습니다. 그리고 80년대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진진 패션, 데님 on 데님. 데님 on 데님이 굉장히 레트로한 스타일이 맞는데 쉐입에 따라서 완전 요즘 스타일이네? 자, 스포츠 박스 보실래요? 팬츠에서 이미 얘기 끝났어요. 완전 여유로운 핏과 이 핏으로 진진을 했을 때는 되게 멋있네? 뭔가 스트레이트 느낌이 확 나죠? 빅토리아 롤프도 마찬가지예요. 바지 쉐입이 완전 제대로 벌룬 팬츠니까 이 진진 패션 또 지금처럼 보이더라고요. 앤디 블루미스터 코치에서는 좀 더 재밌게 진진 패션을 보여줬는데 특히 이제 코치의 청 베스트? 청조끼? 되게 추억의 아이템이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게 신발 코디인 것 같아요. 부츠를 신어서 다리를 살짝 보이게 만든 이 룩이 볼륨감 있는 스커트랑 만나서 새로 보였습니다. 이것도. 자, 다음 테마는 릴렉스입니다. 초반에 뭔가 좀 편안한 느낌이다. 그게 좀 중요하다. 근데 이제 아이템으로 보자면 바로 첫 번째가 트렌치코트예요. 트렌치코트 하면 우리 보통 막 단추 많고 원단도 좀 힘이 있고 이런 스타일이 많잖아요. 그런데 가벼운 소재감에 좀 오버한 실루엣에 그냥 대충 입었어 하는 그런 트렌치코트들이 이번 시즌 약간 키 아이템으로 보입니다. 근데 봄이 짧다 보니 시장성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런웨이에서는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품목이거든요. 자, 스포츠 박스 보세요, 여러분. 날아갈 것 같죠? 편안한 트렌치코트.
포름 같은 룩이 진짜 그냥 나 대충 입었어. 근데 멋있어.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캘빈 클라인에서도 보면 트렌치인데 쭉 이렇게 좀 가라앉은 굉장히 편안해 보이는 실루엣이죠. 이세이 미야케는 모델이 이렇게는 하고 있지만 이 원단이 날아갈 듯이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디테일 진짜 없죠. 벨트 하나 끝. 셀린 같은 경우는 안감에서만 힘을 좀 준 듯한 느낌? 슬릿을 줘서 걸을 때 이 프린트가 보이게 해서 나 너무 신경 안 쓴 건 아니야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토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쿨하게 그냥 툭 걸친 느낌. 끌로에서 이런 스타일을 트렌치라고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인데 사실 저는 실제 마켓에서 이렇게 롱 트렌치 코트가 시즌성 때문에 많이 선택이 안 된다면 이런 스타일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원피스 겸사겸사. 그리고 하프 기장이니까 계절을 길게 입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릴렉스한 테마에서는 트렌치 코트가 좀 반갑더라. 그리고 이제 수트 셋업에 대한 얘기인데 사실 우리가 이 수트란 거는 특별한 직업군 아니고선 여자분들은 그렇게 막 즐겨 입는 아이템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런 스타일이라면 회피로서 넘어가는 느낌인 것 같아요. 뭐 루즈하게 나 신경 안 썼어, 나 릴렉스야 이런 느낌인데 지퍼만 보실래요? 그래놓고 안에는 bodysuit 입었어요. 장난 없죠. 완전 멋있어 보이는 그냥 툭 입은 느낌? 조지오 아르마니 이런 수트가 이 릴렉스한 수트의 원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작년 9월에 조지오 아르마니 님께서 별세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헌정 컬렉션이기도 했어요. 그가 걸어왔던 걸음이 한 번에 보이는 쇼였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때 이런 느낌의 수트를 빼놓을 수 없죠. 영화 리플리에서 주드로가 입었던 그런 느낌? 그게 릴렉스 수트인 것 같아요. 프란세스코 브라니의 이런 느낌의 수트는 이너까지 받쳐주니까 너무 섹시해서 말을 못 걸겠어요. <laughs> 그리고 빅토리아 베컴, 라코스테 같이 이렇게 스포티한 무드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에서 편안해 보이는 수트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편안한 거, 힘 뺀 거 중요하다. 자, 그리고 릴렉스 룩에서 또 실제 마켓에 영향을 미칠 것 같은 아이템이 바로 파자마 룩이에요. 그러니까 란제리 룩과는 달라요. 란제리 룩은 눈을 어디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쇼를 위한 쇼다 이런 느낌이라면 파자마 룩은 실제로 응용해서 입을 만한 스타일들이 꽤 있고, 특히 이번에 돌체앤가바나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끝까지 파자마 룩의 향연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파자마 룩이 맞아? 할 정도로 굉장히 웨어러블한 스타일을 많이 제안했고 저는 거기에 굉장히 좀 매력을 느꼈는데, 자, 여러분 이런 거 어때요? 이게 파자마인 거예요. 이게 예쁘죠? 이거는 진짜 입을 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수트 안에 sagging으로 파자마 룩을 연출을 한다든지 이것도 감쪽 같아요. 미우미우에서 이번에 앞치마 패션을 굉장히 많이 보였거든요. 요 아이템 짧은 러플 달리고 이 짧은 상의 요 느낌은 여름에 입는 파자마인데? 이것도 파자마 룩 일종인가? 그렇게 해석을 좀 해봤고, 마르코 람발디 이 파자마 룩도 어떻게 연출하니까 인 듯 아닌 듯 좀 매력이 있다. 파자마 룩과 리조트 룩을 넘나드는 이런 스타일들까지도 이번 시즌 릴렉스 룩의 하나로서는 꽤나 의미가 있다.
세 가지 큰 테마, 볼륨, 80년대, relax. 다음으로 재밌게 본 게 바로 컬러였어요. 보통 이제 봄의 컬러 하면 파스텔 기운이라든지 채도가 많다든지 색의 맛이 제대로 나야 되는데 이번 시즌은 차분한 느낌의 컬러들이 훨씬 지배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재밌는 부분이 보통은 이제 블랙 화이트 같은 건 기본으로 많이 까는 컬러잖아요. 근데 이 블랙 화이트만큼, 아니 그 이상의 비중으로 더 많게 느껴지는 게 바로바로 이거였습니다. 발맹입니다. 어때요, 컬러감? 자연인가? 뉴트럴. 에르메스 같은 경우는 베이지부터 카키, 브라운까지 쭉 이어지죠. 뉴트럴이 향연이에요. 그리고 끌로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라코스테도 채도가 낮은 뉴트럴 컬러들, 보테가 베네타의 뉴트럴 톤, 코치의 뉴트럴 톤, 아크네 스튜디오의 뉴트럴 톤, 캘빈 클라인 컬렉션의 뉴트럴 톤. 밝은 베이지부터 짙은 브라운까지 이 레인지가 굉장히 넓게 자유롭게 뉴트럴 톤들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쓴 모습들이거든요. 넘버 21의 뉴트럴 톤입니다. 막스마라도 시작하자마자 한 부분까지는 다 베이지만 있더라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웨어러블한 편안한 컬러들이 런웨이에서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뉴트럴이 굉장히 강력해졌다. 두 번째 컬러 힌트. 작년 하반기 때 가장 유행했던 단 하나의 컬러? 브라운 컬러잖아요. 근데 이 브라운이 봄인데 다크한 브라운이 쭉 이어져 옵니다. 봄에 브라운이 이렇게까지 많이 보인 적이 있었나? 저 되게 새로웠거든요. 보테가 베네타의 깊은 브라운 컬러, 다크하게 페라가모의 브라운 컬러입니다. 캘빈 클라인의 브라운 컬러랑 코치에서 보인 브라운 데님이 이것도 가을에 많이 나왔었는데 쭉 이어져 온 듯한 느낌? 그리고 디올의 브라운 아우터, 라코스테의 브라운, TB의 브라운. 근데 이 브라운 톤이라는 게 다 비슷하죠. 진짜 짙은 브라운으로. 토리버치 브라운인데, 아, 브라운을 봄에 쓴다면 이런 톤도 매력적이구나. 또 이 배색도 매력적이에요. 이렇게 짐머만에서도 컬러풀한 하의에 브라운 상의를 입는다든지 화이트 스커트 위에 브라운 이너를 입고 브라운 아우터를 입는다든지 이런 조합은 되게 새롭거든요. 이번 시즌 나 잘 모르겠고 나 뭐 없고 그럼 브라운만 잘 입어도 트렌드를 타고 가는 느낌? 그 정도로 브라운의 힘이 좀 강력했습니다. 그리고 또 컬러 중에 재밌는 거 딱 한 가지. 오늘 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비 땡, 이너 이너 이너. 베리 컬러죠. 이 SS 시즌에 이렇게 깊은 컬러 톤이 포인트 컬러가 되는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되게 새로운 현상인 것 같아요. 지난 시즌에 버건디 톤 굉장히 유행했는데 그것들이 쭉 이어져 오는 느낌이에요. 자, 발렌시아가입니다. 버건디 가죽 아우터들 입고 버건디 크롭 상의를 입고, 그리고 생로랑에서는 전체적으로 멋있는 베리 컬러의 아우터를 입는다든지, 미우미우에서도 버건디 톤 컬러 배색을 써서 재밌게 표현이 되고, 또 르메르에서는 약간 보랏빛이 돌까 말까 한 버건디 베리 컬러.
알투차라의 드레스 베리 컬러. 샤넬에서도 베리 컬러를 포인트 컬러로 재밌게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이런 느낌도 예쁘죠. 그리고 질샌더, 케이트, MM6, 버건디가 포인트 되는 룩들이 많았습니다. 베리 컬러, 버건디 컬러, 이 컬러 군들의 옷을 지속적으로 쭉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제가 재밌게 본 아이템 두 가지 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밀리터리 자켓인데 혹시 이 옷 아세요? 이게 2009년 SS 발망 밀리터리 자켓이거든요. 2000년대 후반부터 2010년대 초반까지 발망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 디테일들을 살린 자켓들이 좀 보여서 재밌게 봤어요. 맥퀸이거든요. 디테일 거의 그대로 다 쓴 느낌인데 이너의 변화, 하의의 변화 뭐 이런 것들로 좀 새롭게 해석된 느낌이고 바케라 데님에서 밀리터리 디테일을 썼습니다. 그리고 앤디 밀러 미스터에서 이 밀리터리 자켓을 조금 정갈하게 쓴 느낌이에요. 어깨 견장 있는 디테일까지도 살린 느낌이고 이런 스타일은 밀리터리 자켓의 변형된 스타일이 탑이죠. 좀 새롭다. 이 밀리터리 자켓이 막 많이 보이는 건 아닌데 셀럽분들도 제법 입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밀리터리 자켓은 아니어도 이 밀리터리 디테일을 살릴 수 있는 아이템들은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시즌의 패턴, 도트입니다. 도트. 도트 패턴이 작년에 굉장히 유행했거든요. SS 시즌에. 근데 이게 그대로 오더라고요. 넘버 21 이런 스타일이 너무 예쁘다. 도트 패턴이 레트로한 감성 진짜 많이 주잖아요. 근데 어떻게 코디하냐에 따라서 이렇게도 해석이 되구나. 스키아파렐리는 드레스한 저지 드레스의 도트 패턴 존재감이 굉장히 크다, 그쵸? 베터먼 같은 경우는 시폰 스타일로 원피스를 풀었고 드리스 반노튼 또 peplum, 도트 패턴, 뭔가 80년대 아이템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한 모습이었어요. MSGM도 도트 패턴을 되게 상큼하게 많이 활용한 모습이었는데 이게 첫 번째 룩이거든요. 넥 부분에 도트 패턴의 스카프 귀엽게 메고 있는 모습이랑 아우터 아래에 나와 있는 이 시폰 스커트의 패턴은 바로 도트였습니다. 오늘 2026년 SS 여자 패션 트렌드 저 나름대로 분석한 영상이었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